자, 오늘은 경상남도 김해시 진영읍 본산리에 자리하고 있는 공장 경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 위치 보겠습니다. 여기고요. 여기가 김해 진영입니다. 진영, 진영읍내고요. 그 바로 오른쪽에 본산 중공업지구가 있고 그 위에 김해주 일반산단이 있거든요. 그 김해주 일반산단 바로 끝자락 북편에 자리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그 공업지역 내에 자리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진영하고도 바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인력 수급이라든지 그런 거는 좀 쉬울 것 같고요. 또 무엇보다 장점이, 자, 위쪽으로 이렇게 길이 지금 개설이 되고 있거든요. 동읍 한림간 이제 도로가 이렇게 개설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갈 수 있는 우회길이 이제 생긴 건데, 그 바로 인접해 있는 곳이라 어, 앞으로 물류 수송이나 이런 가치면에서는 좀 더 지금보다는 상향될 것으로 그렇게 기대가 됩니다. 자, 조금 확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여기입니다. 자, 여기가 김해주 일반 산단이거든요. 요렇게 돼 있고, 요 아래쪽이 이제 본산 중공업지구라 해가지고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쪽이 바로 이제 진영이죠, 진영. 자, 그 김해주 일반산단 북측, 가장 북측에 자리하고 있고요. 자, 길이 요렇게 나 있어요. 요렇게 그 바로 위쪽으로 이렇게 동읍 한림간 도로가 이렇게 이제 공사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은 요렇게 바로 합류하는 길이 아닌데 우회해서 합류하는 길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렇게 되면 빨리 김해 한림하고 동읍 쪽으로 이렇게 오갈 수 있는 그런 길이 생김으로써 물류 수송이 훨씬 용이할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해보면, 자, 땅은 요렇게 생겼어요. 끝이 약간 요런 식으로 생겼더라고요. 거의 토지의 대부분 면적에 건물이 이제 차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토지가 팔백일 평인데 건물이 오백 평이 일 층 면적이 오백 평 넘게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총 삼 층 높이에 이제 건물 및 공장, 사무실 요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건물은 육백육십팔 평입니다. 상당히 연면적이 넓은 그런 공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road view를 보시게 되면요. 자, 요 공장이에요. 요 공장 앞쪽에 요 사무실 겸 요거하고 이 요 공장하고 요렇게 같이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차량 접근은 용이하죠. 요쪽에도 길이 있고 요쪽에도 길이 있고, 요쪽 조금만 가면 조금 전에 이제 새 길이 이제 뚫린다고 했는데 거기랑 바로 합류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공장의 모습은 요렇습니다. 자, 이천십삼 년에 지어진 공장이고요. 외부 모습으로도 상태는 비교적 상당히 좀 양호해 보였습니다.
자, 바로 항공 촬영으로 모습 담아봤습니다. 뒤쪽에 이제 공장 부분의 모습이 되겠고요. 자, 앞쪽에 사무실 되겠습니다. 이쪽 길이 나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길이 이렇게 지금 생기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위에서 모습 담았고요. 자, 반대편에서 다른 각도에서 모습 담아봤습니다. 자, 요 사무실 그리고 뒤쪽에 공장 모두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 모습 담아봤고요. 자, 조금 멀리서 모습 담아봅니다. 자, 여기가 이제 김해 주호 일반 산단이 되겠고요. 그 끝자락에 오늘 물건이 있다 보시면 되고, 요쪽에 이제 길이 쭉 나죠, 그죠? 요런 식으로 길이 계속 납니다. 그러면 요쪽으로 합류를 하든지 요쪽으로 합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가 되고요. 진영읍내가 바로 인근에 있죠. 그래서 접근하기 좋고 인력 수급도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다른 각도고요. 또 다른 각도입니다. 어, 길을 이제 공사하고 있는 모습이 훤히 보이죠, 그죠? 요쪽으로 하면 이제 창원 동읍 쪽 쭉 이렇게 합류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물건의 위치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바로 경매지 보겠습니다. 이공일구 타경 일일일팔육사 번 창원지방법원 본원이고요. 이월 십팔일에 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김해시 진영읍 본산리 천칠백구 다시 일 번지고요. 물건 정보열 공장, 토지 면적이 팔백이 평 정도, 건물이 육백칠십팔 평입니다. 연면적이. 자, 일괄 매각이고요. 감정가가 이십구억 오천칠백 정도 되는데요. 현재는 십팔억 구천삼백, 육십사 퍼센트까지 저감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내부 사진을 좀 보도록 할게요. 저희가 내부는 촬영을 하지를 못했거든요. 자, 보시면은 자, 내부 모습 기기들, 집기류들이 있고요. 여기 한 이억 내외로 책정이 됐는데 요거는 뭐 저희가 평가할 때 빼도록 하면 되니까, 자, 요거 기계기구들 있죠. 요런 장비들이 내부에 있고, 자, 공장 내부의 모습입니다. 위에 크레인, 자, 이동하는 그거 있고요. 외부 모습 되겠습니다. 내부에 장비들이 꽤나 있습니다. 설비 시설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네, 될 것 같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좀 내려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토지가 십칠억 구백입니다. 어, 토지 면적이 팔백일 평이거든요. 계산을 해보니까 이백십만 원 정도, 그 정도 평가가 됐더라고요. 어, 제가 잠시 뒤에 보여드릴 건데 시세에 크게 어긋남은 없어 보입니다. 어, 주변에 여기 공업용 부지들이 시세가 다 이백들이 넘더라고요. 그렇게 따져봤을 때는 시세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아요. 거의 뭐 시세에 준한다 볼 수 있고, 건물이 또 십억 정도로 평가가 됐습니다. 연면적이 육백육십팔 평이고요. 자, 공장이나 창고는 평당 신축으로 한다 치면 평당 이백 정도로 보거든요. 그렇게 따지면 요것도 뭐 시세에 어긋남이 없죠. 자, 그렇게 보고 기계기구가 일억 오천칠백 그렇게, 요거는 이제 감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넉넉 잡아 이억 정도 뺀다 하더라도 현재 감정가가 이십구억 오천인데 이십칠억 오천 정도, 그죠? 그 정도로 시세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오버헤드 크레인 어, 포함되어 있고요. 아까 위에 물건을 나를 수 있는 노란 거, 그게 오버헤드 크레인입니다. 그거 포함이고, 나머지는 내부에 있는 이 집기들 기계기구는 가액에서 이제 뺀 거고요. 자, 그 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 대항력 없고요. 다른 것도 크게 뭐 문제될 건 없습니다. 건물 등기부, 토지 등기부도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이십칠억 오천 기준으로 해서 십팔억 구천삼백이니까 괜찮다고 좀 보여지거든요. 자, 그리고 김해 진영 이 인근에 있는 요런 공장은 또 수요들이 있습니다. 읍내하고 가깝다 보니까.
자, 최근 거래가 한번 볼게요. 낙찰가입니다. 거래가가 아니라. 자, 매각 사례를 보니까 최근에 일 년 이내 여섯 건 있는데 평균이 보니까 칠십삼 퍼센트 정도의 매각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 자, 육 개월간은 세 건인데 비슷하게 칠십 퍼센트가 조금 넘게 낙찰이 되는 걸로 그렇게 나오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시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지 시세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토지 시세는 같은 일반 공업지역 내에 있는 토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물건은 요겁니다. 요거. 요거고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십 년 이월에 이게 토지 가액이거든요. 삼백이만 원 거래된 게 있고요. 십구 년에 삼백만 원, 십칠 년에 이백십사만 원, 십칠 년에 이백삼십구만 원 요렇게 좀 거래가 된 것 보니까요. 해당 물건도 이백 이상 봐도 무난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 정도로 이해를 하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응찰 여부를 판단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현장 갔는데 뭐 운영 중이라서 내부는 상세히 담지를 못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탐문해 보시고 판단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수요자 중심이라면 이번 회차 들어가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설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고요. 혹시 공장 관련해서 대리입찰이나 뭐 낙찰 후의 명도나 여러가지 법률적인 시행 부분들, 원활하게 인수인계를 받는 그런 부분에 대한 어, 의뢰를 주실 분들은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드리고요. 일반 문의는 답변 드리는데 조금 제한이 있을 수 있다는 거 참고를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현장 영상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경남 김해시 진영읍 본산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요, 본산리에 자리하고 있는 공장 되겠습니다. 어, 주로 일반 산업단지 내에 어, 자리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비슷한 뭐 공장들도 이렇게 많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자, 현재 보고 계시는 요 공장이 오늘 해당 물건 어, 되겠습니다. 조금 역광인데, 자, 자, 토지 면적 팔백일 평에 건물 면적 육백칠십칠 평이고요. 이천십삼 년도에 어, 준공이 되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뭐 폐기물이 뭐 자재인가는 모르겠는데 조금 적재되어 있는 요 공간도 어, 오늘 해당 물건에 포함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